오늘의 주인공은 스타일리시하고 평범함을 거부하는 나나님. 그녀의 공간 역시 개성 가득한 인테리어 감각을 뽐내며 댓글 반응도 그만큼 뜨거운데요. 오늘은 나나님의 집에서 포착된 럭셔리 소파 브랜드 드세대의 아이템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드세대는 천구백육십오 년 스위스에서 시작된 하이엔드 브랜드로 장인 정신과 조형적인 디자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완성도 높은 수작업 가죽 마감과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전 세계 하이엔드 소파 시장을 선도하고 있죠. 독보적인 매력을 지닌 나나님과 꼭 닮은 드세대의 디자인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진짜 불편해 보이지? 예쁘기만 할 것 같지?
너무 여기가 허리가 안 받쳐줄 것 같아서.
진짜? 진짜로. 진짜 생각보다 진짜 편해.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는 곡선미가 돋보이는 디에스 칠공칠. 독일 디자이너 필립 말루이가 디자인한 이 소파는 건축적인 실루엣과 유연한 라인이 공존하는 조형미가 인상적입니다. 가죽 표면의 주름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앉았을 때의 탄성과 편안함까지 고려한 기능적인 디테일이죠. 몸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쿠션감에 안쪽에는 튼튼한 금속 프레임이 숨어 있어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형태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나나님의 집처럼 거실은 물론 서재나 미니멀한 휴식 공간에서도 단독으로 세련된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소파예요.
얘도 같은 브랜드. 이 브랜드도 좀 좋아. 진짜 편해. 이것도 약간 누워서, 누워서 이렇게 영화 이렇게. 그래서 할 때 이게 완전 블랙도 아닌 톤이 조명에 비치면은 네이비인데 조명이 안 비치면 블랙으로 보여.
음,
앉아서 보고 싶을 때 이렇게 앉아서 봐.
음,
이것도 디자인이 되게 예쁘지 않아? 특이하고.
네.
다음은 디에스 이육육. 간결하면서도 조형적인 아름다움이 돋보이는 라운지 체어로 가장 큰 특징은 등받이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용자의 자세나 휴식 스타일에 맞춰 더 깊게 눕히거나 세워서 사용할 수 있어서 온전히 편안함을 누릴 수 있죠. 부드럽게 휘어진 실루엣과 매끈한 라인이 공간 전체에 유연한 리듬감을 더해주고 어디에 두어도 하나의 조형물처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같은 브랜드인데 불편해 보이지? 진짜 편해. 나는 약간 관상용은 예쁜데 저게 과연 편할까 편리할까? 막 이런 생각에서 잘 안 사는 것들에 꽂히는 편인 거야.
음.
전집에 약간 그렇게 해놨었는데 큰 소파 하나에 이렇게 사이드 의자 두 개 이렇게 놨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다 거의 일 인용, 이 인용으로 놓고 싶어가지고 다양하게.
마지막은 남프랑스의 계단식 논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디에스 일공이오. 천구백칠십 년대에 처음 등장한 이 소파는 드세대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층층이 쌓인 각 유닛은 넓이와 모양들이 다 달라 위에서 보면 마치 등고선을 연상시키는데요. 모듈형으로 자유롭게 연결하거나 분리할 수 있어서 변화무쌍한 레이아웃 연출도 가능하죠.
드세대 특유의 고급 가죽과 완성도 높은 마감이 더해져 형태 자체가 예술이 되는 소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공간이든 이 유니크한 디자인이 조용하면서도 분명한 존재감을 뽐내며 공간을 채워줄 거예요. 마치 나나님처럼 남다른 개성으로 채워진 공간. 인테리어라는 건 결국 나만의 취향을 담아내는 작업이 아닐까요? 나나님처럼 감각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다면 인테리어 티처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취향을 알아보고 공간을 완성하기까지 실제 사진 같은 쓰리디 미리 보기로 실패 없는 인테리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